전기차 태죠. 태아죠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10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여러분, 정말 핫한 소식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배터리 팩이 드디어 등장했다는 거 아시나요? 게다가 이번에는 모델 3와 모델 Y 후륜구동 모델에 도입된다는 건데 이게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좀 더 깊이 들어가서 한번 짚어볼까요? 요번 건 완전 빅딜이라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저와 함께 이 흥미진진한 테슬라의 배터리 이야기를 파헤쳐 보자고요. BYD를 대체할 CATL 6M 배터리 팩. 자, 테슬라가 현재 모델 3와 모델 Y의 후륜구동 버전에 BYD 블레이드 팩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CATL이 새로운 6M 팩이 그 자리를 대체한다고 합니다. 지난번 CATL LFP 팩을 사용했던 게 2021년이었으니 정말 오랜만에 다시 CATL 팩이 돌아오는 셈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CATL 6M 배터리가 단순히 예전 걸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이에요. 먼저 용량 증가, 총 배터리 용량이 기존 60.1kWh에서 62.5kWh로 약 6% 늘어난다는 거예요. 아니, 고작 6% 증가가 큰 변화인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동차 배터리에서 이 정도 증가는 결코 작은 변화가 아니에요. 또한 에너지 밀도가 늘어났기 때문에 충전 성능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심지어 무게도 약 20kg 정도 가벼워졌다고 하니 더 나은 효율과 성능이 기대된다는 말씀. 이전에 있었던 문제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테슬라는 이전에도 CATL 팩과 BYD 팩을 동시에 사용하면서 일부 배터리 용량을 소프트웨어로 제한한 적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 그 당시에는 배터리 용량이 더 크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장점은 충전 성능과 배터리 수명 증가 정도로만 나타났어요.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요. 그래도 새로운 팩이 주는 향상된 성능 자체는 기대할 만한 부분입니다. 배터리 화학 구성을 보자면 여기서 잠깐 이 CATL 6M 배터리의 화학적 구성에 대해 잠깐 알아볼까요? 이 배터리는 LFP 배터리로 안정성이 뛰어나고 배터리 수명이 오래간다는 특징이 있어요. 물론 에너지 밀도 면에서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 대신 100% 충전 상태를 유지해도 무리가 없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테슬라가 이러한 배터리를 선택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부분에 있죠. 그런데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바로 망간이 도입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 망간이 들어가면 저온에서의 성능이 좋아지거든요. 여러분, 캐나다나 북유럽처럼 추운 지역에서 LFP 배터리가 좀 힘들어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망간 추가가 성능 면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배터리 팩이 당장 북미 지역에는 도입되지 않을 예정이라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해요. 중국산 배터리와 셀에 대한 높은 관세 때문이죠. 대신 유럽, 아시아, 그 외의 지역에서는 내년에 이 배터리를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북미 고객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 테슬라의 홀리데이 업데이트 소식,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번에는 테슬라의 연말 대규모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매년 12월이면 테슬라는 대규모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내놓잖아요. 작년엔 12월 둘째 주에 나왔었는데 이번엔 과연 언제일지 기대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 맵과 오토파일럿 개선이 큰 화두가 될 것 같아서요. 여러분께도 그 기대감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테슬라 맵의 사용자 기여 기능 추가? 혹시 여러분도 테슬라 맵에서 웨이즈처럼 사용자들이 직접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기를 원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올해 초에 테슬라가 속도, 카메라 위치, 신호등, 정지 표지판 등을 맵에 추가하긴 했지만 여전히 더 많은 사용자 기여 기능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경찰차 위치, 사고, 공사 구간 같은 정보를 추가할 수 있다면 정말 편리할 것 같죠? 물론 아직 이 기능이 추가될지는 미지수이지만 말이죠. 고속도로 피하기 옵션 드디어 등장? 또 하나 많이들 기다리고 계신 기능이 있죠. 바로 고속도로 피하기 옵션. 여러분도 한 번쯤은 고속도로 말고 그냥 시골길로 좀 돌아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한 적 있으시죠? 일론 머스크가 6월에 이 옵션을 추가하겠다고 했으니 이번 홀리데이 업데이트 때 드디어 만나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겨울왕국 같은 풍경을 구경하며 시골길을 달릴 수 있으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안 그렇나요? 3D 빌딩과 full screen visualization. 또 하나 재미있는 건 3D 빌딩 지원이에요. 이미 중국에서는 3D 맵이 도입됐고 애플이나 구글도 이미 3D 맵을 제공하고 있는데 테슬라가 이 부분에서 살짝 뒤처지고 있는 게 사실이죠. 게다가 AMD 기반 차량에는 full screen visualization이 가능하지만 인텔 기반 차량에는 아직도 지원되지 않는 상황. 이번엔 인텔 차량에도 이 기능이 도입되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긴급 차량 감지 및 비주얼화. 그 외에도 테슬라는 긴급 차량 감지를 위한 큰 변화를 준비 중이에요. 기존에는 단순히 긴급 차량을 감지하고 일반 차량처럼 표시하는 수준이었지만 이제는 소리까지 감지해서 긴급 차량이 다가오고 있음을 더 빨리 인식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FSD visualization 전 세계로 확대될까? 또한 완전 자율주행 visualization도 북미 이외 지역으로 확대되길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어요. 사실 북미 외 지역 사용자들은 FSD 요금을 지불하면서도 그동안 혜택이 너무 제한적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서 모든 지역의 visualization 기능을 확대해 준다면 많은 사람들이 더 기쁘게 FSD를 사용할 것 같아요. Actual Smart Summon 더 똑똑해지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테슬라 차주들이 정말 원하고 있는 Actual Smart Summon 기능의 개선입니다. 이 기능이 북미 외 지역에서도 드디어 도입되길 기대하는 목소리가 크죠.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애고 한 번의 탭으로 차를 소환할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여러분도 이 기능 기다리고 있죠? 테슬라 팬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 모든 게 이번 연말 업데이트에서 이루어진다면 테슬라의 자율주행과 내비게이션 기능은 정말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모든 변화와 개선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저는 정말 흥분돼요. 이 모든 기능이 우리 곰탱이 같은 일상 운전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라 믿거든요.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고속도로를 헤집어버리는 테슬라 모델 3 소리 부르는 종 하이랜드 몰고 달리는 이 자동차 내 심장을 두드리는 드럼.
비타오는 스피커에서 튀어나오는 사운드는 사방에 퍼져 흔들리는데 가속하는 속도에 가슴이 쿵쾅거려 날 몰아붙이는 저 힘찬 드라이브. 속도를 낼 때면 늘 듣고 싶은 저 볼륨으로 쏟아져 나오는 리듬, 바로 이 테슬라 모델 3의 달콤한 하이랜드 몰아주는 힙합 같은 느낌.
고속도로를 헤집어버리는 테슬라 모델 3 소리 부르는 종 하이랜드 몰고 달리는 이 자동차 내 심장을 두드리는 드럼.
비타오는 스피커에서 튀어나오는 사운드는 사방에 퍼져 흔들리는데 가속하는 속도에 가슴이 쿵쾅거려 날 몰아붙이는 저 힘찬 드라이브. 속도를 낼 때면 늘 듣고 싶은 저 볼륨으로 쏟아져 나오는 리듬, 바로 이 테슬라 모델 3의 달콤한 하이랜드 몰아주는 힙합 같은 느낌.